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스키하이입니다. 오늘은 국내 면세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카발란 삼 종을 준비해봤습니다. 최근 롯데 면세점에 굉장한 할인으로 카발란 솔리스트 비노와 포트를 많이 구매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와 함께 오랜만에 중문 면세점에서도 입고된 카발란 솔리스트 올로로소 쉐리까지 더해서 세 제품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픈부터 함께 하시죠. 첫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카발란 솔리스트 제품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가장 좋다는 비노 바리크부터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카발란 솔리스트 비노 바리크는 타이완 위스키, 대만 위스키고요. 대만의 킨카그룹이 이천오 년도에 설립한 그리 긴 역사를 지니지 않은 증류소입니다. 카발란 솔리스트 제품들은 single cask의 cask strength 제품들인데요. 이 말을 조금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하나의 cask에서 물을 전혀 타지 않은 위스키라는 이야기고요. 그 말을 한 번 더 풀어서 이야기하면 카발란 솔리스트 제품들은 같은 비노 바리크라고 해도 cask number가 다르면 서로 다른 맛을 지녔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로 풀이됩니다. 기본적인 방향이나 뉘앙스는 비슷하겠지만 완전히 같은 노트의 제품을 만나기는 굉장히 힘들다는 이야기인데요. 같은 위스키라도 날마다 컨디션마다 다른 맛을 느끼는 우리 같은 초보 위스키 drinker들에게는 카발란 솔리스트 비노 바리크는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정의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진 비노 바리크의 스펙을 한번 살펴보면 도수는 오십칠 점 일 도, 색소를 첨가하지 않은 natural color에 chill filtering을 거치지 않은 Non Chill-Filtered 제품입니다. 가격은 국내 면세점가 기준으로 이백삼십 불이고요. 제주도 중문 면세점에서 구입하시면 이백 불 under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 롯데 면세점의 엄청난 할인으로 롯데 면세점에서 구입하신 분들의 가격은 백 불 전후로 예상이 됩니다. 현대 면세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굉장히 기쁘게 구매한 제품인데 아주 살짝 배가 아프면서 이걸 물타기를 해야 비노바리크 cask에 오픈된 정보가 거의 없는데요. 와인으로 seasoning된 American oak barrel을 recharring 되었다고 정도까지 홈페이지에서 알 수 있는 정보고요. 어떤 와인으로 seasoning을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카발란 솔리스트 제품들은 전부 엔에이에스, 연수를 표기하지 않은 NAS 제품들이고요. 하지만 제품 정보를 통해서 몇 년 정도 숙성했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제품 앞 라벨에 표시된 cask number가 숙성이 시작된 연월일의 cask number이고요. 뒷면 제품 정보에 병입 연도가 쓰여져 있습니다. 제가 가진 비노바리끄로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육 년 칠월 십사일에 배럴에 담겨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에 병입돼서 육 년 정도의 숙성을 가진 비노바리크입니다. 향과 맛을 확인해 보기 전에 다른 두 제품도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비노바리크와 함께 마셔볼 솔리스트 올로로소 쉐리와 솔리스트 포트입니다. 올로로소 쉐리의 도수는 오십칠 점 팔 도, 비노바리크와 마찬가지로 natural color의 non chill filtered이고요. Cask는 스페인 지방의 주정 강화 와인인 올로로소 쉐리 cask에서 숙성되었고 십사 년 이월에 배럴에 담겨서 이십이 년 유월에 병입된 팔 년 정도 숙성된 제품입니다. 가격은 면세점 기준으로 백구십 달러이고요. 롯데면세점에서는 제품을 구할 수 없고 중문면세점에 최근 입고가 되었다는데 할인을 받으시면 백육십오 불 전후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도수가 가장 높은 포트 제품입니다. 카발란 솔리스트 포트의 도수는 육십일 도, 올로로소와 마찬가지로 natural color의 non chill filtered 제품이고요. Cask는 포르투갈의 주정강화 와인인 포트 cask에서 숙성된 제품이고 이천십사 년 일월에 배럴에 담겨서 이십삼 년 삼월에 병입된 구 년 정도 숙성된 제품입니다. 제가 포트 cask나 마데이라 cask에서 숙성된 맛있는 위스키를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는데요. 카발란 솔리스트에서 만족감을 줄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럼 세 제품의 맛과 향을 한번 비교해보면 우선 색부터 눈에 띄는데요. 색상은 제가 가진 제품들에서는 포트가 가장 진한 갈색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비노바리크인데요. 포트보다 약간 붉은 감이 느껴집니다. 셋 중에서 색감이 가장 옅은 건 올로로소 쉐리이고요. 셋 중에서만 가장 옅은 색감이지 꽤 진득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Leg도 한번 비교해보면 포트가 가장 진득한 leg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비노바리끄, 그 다음으로는 올로로소 쉐리입니다. 초반 끈적함은 포트랑 비노바리크가 거의 유사하지만 끝까지 잡고 있는 leg는 포트가 조금 더 진득합니다. 세 제품의 향을 한번 비교해보면 알코올감은 비노바리크에서 가장 크게 느껴지고요. 포트가 육십일 도로 도수는 가장 높지만 알코올감은 가장 낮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도수가 있다 보니 알코올감이 아예 없다고 얘기하기는 힘듭니다. 향의 볼륨감은 포트가 가장 두텁고 그 다음으로는 비노바리끄, 올로로소 순인데요. 포트에서는 묵직하게 달콤한 과일과 nutty한 견과류의 느낌이 나면서 향이 굉장히 두터우면서 뭉툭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비노바리크는 향기롭게 달콤한 과일, 초반 알코올감만 날려버리면 섬세하면서 향기로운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올로로소 쉐리는 올로로소 쉐리는 시큼하게 말려진 포도와 함께 부드러운 바닐라, 크게 nutty하지 않은 견과류의 느낌까지 볼륨감은 가장 얇지만 올로로소 쉐리에서 보여줄 수 있는 괜찮은 캐릭터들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이 들고요. 셋 중에서는 가장 새콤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세 제품의 맛을 비교해보면 우선 비노바리크는 mouthfeel에서부터 spicy함이 느껴지면서 citrus함과 함께 드라이하게 달콤한 건과일의 느낌이 느껴지는데요. finish로 넘어가면서 달콤함보다는 spicy함이, oaky한 spicy함이 조금 더 살아나면서 nosing에서는 셋 중에서 가장 향기롭고 섬세한 느낌을 느낄 수 있었지만 팔레트와 finish에서는 조금 거칠지 않나 라는 느낌이 들고요. 올로로소 쉐리도 mouthfeel부터는 spicy함을 느낄 수 있고 그 후에 드라이하면서 nutty하고 citrus하면서 달콤함을 느낄 수 있고요. citrus함 때문에 침샘을 자극하는 요소가 finish에서 느껴지면서 셋 중에서는 가장 긴 finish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포트 cask에서는 도수에서 오는 타격감이 마음에 들고요. 근데 이거는 내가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랜덤이니까 이거를 제외하고 느껴지는 가장 큰 캐릭터는 깡패처럼 묵직하게 달콤한 초콜릿의 캐릭터인데요. 이 캐릭터가 너무 두텁고 뭉툭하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초콜릿의 캐릭터 후에 citrus하면서 spicy한 캐릭터가 마무리를 지어주는데요. 셋 중에서는 도수를 참고해서 가장 짧은 finish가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국내 면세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카발란 솔리스트 세 제품을 비교해 봤는데요. 이백삼십 불 가격대의 비노바리크는 nosing은 향기로우면서 섬세했지만 팔레트와 finish에서는 강한 spicy함과 거칠게 느껴지는 캐릭터가 조금의 단점이었고요. 백구십 불 가격대의 올로로소 쉐리는 새콤달콤한 포도의 nosing과 날카로운 spicy, citrus하고 달콤한 건과일의 캐릭터를 finish까지 길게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위스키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백십팔 불 가격대의 포트 캐스크는 높은 도수에서 오는 타격감과 굉장히 뚜렷하게 느낄 수 있는 초콜릿의 캐릭터가 매력적이었고요. 그에 반해 짧으면서 citrus하고 spicy한 finish는 초반부의 강한 캐릭터에 비해 너무 약한 캐릭터로 마무리가 되지 않나 하는 위스키였습니다. 세 제품 중에 가격을 떠나서 추천드리라면 올로로소 쉐리가 cask가 가진 특징과 맛을 가장 잘 살린 위스키가 아닌가 싶고요. 하지만 지금 롯데면세점에서 백 불도 안 되는 가격에 비노와 포트를 구할 수 있다. 그런 가정을 한다면 포트 cask 제품이 조금 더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카발란 솔리스트 제품들은 single cask이기 때문에 cask마다 같은 맛을 가질 수 없고 그날의 날씨, 기분, 컨디션에 따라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맛도 매우 다르기 때문에 확정지어서 이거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누구나 좋아할 법한 팔레트에서 느껴지는 묵직하게 달콤한 초콜릿의 캐릭터는 실패 없이 추천드릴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였고요. 할인 잘 이용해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위스키들 구매하시고 다음 컨텐츠 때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위스키 생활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